육십오 인치 삼성티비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할 만한 top three. 삼성전자 포케이 UHD 크리스탈 티비는 정말 기대되는 제품입니다. 우선 해상도가 포케이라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고 다양한 제조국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품질을 보장합니다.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어요. 리모컨까지 삼성전자 서비스 센터와 연계되어 있어 에이에스도 편리하답니다. 크기나 형태는 사용자의 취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으니 집안 인테리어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훌륭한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 포케이 UHD 크리스탈 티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백육십삼 센티미터의 큰 화면에 에이치디알 기능이 있어서 영화나 드라마를 더욱 생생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된 최신 모델로 최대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라서 부드러운 영상 감상이 가능합니다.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답니다. 다양한 나라에서 제조되는 만큼 품질도 믿을 수 있어요. 혹시 문제가 생기면 삼성전자 서비스센터에 연락하면 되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큰 화면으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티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티비는 화질이 정말 뛰어나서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완전 몰입하게 되더라고요. QLED 기술 덕분에 색감이 생생하고 선명하니 눈이 즐거워지는 기분이에요. 그리고 소비 전력도 일 등급이라 에너지 효율이 좋고 케이씨 인증도 받았으니 믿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리모컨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해서 조작이 간편해요. 다양한 나라에서 제조되기 때문에 랜덤으로 제공된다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품질은 보장되니 걱정 마세요. 삼성전자 서비스센터도 있으니 에이에스 걱정도 없어요. 총평하자면 이 티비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려요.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에 꼭 필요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.